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업무시간을 반으로 줄이는 챗GPT 글쓰기라는 책이고요. 그래서 소셜스쿨 북톡방 백오십구 회 발표하는 소개해드리는 책으로, 이 책을 제가 선택한 이유는 사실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글쓰기, 책쓰기 이런 그 책들이 사실 시중에 많이 있죠. 많이 있는데, 음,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관심을, 그런 이제 관심사를 가지고 이제 내용을 좀 봤는데, 기존의 다른 책하고는 조금 이 책의 결이 다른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대부분 다른 책들은 흔히 말해서 뭐 에이아이 전문가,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는 분들이 글쓰기를 쓰- 쓴 책이라면, 이 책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활용 전문가라기보다는 이제 글을 원래 비즈니스 writing을 하셨던 분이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어떻게 자신의 이제 글쓰기를 뭐 에이아이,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글을 쓸 수 있는지 이런 관점에서 좀 기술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소개를 드리면 이 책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에이아이 전문가라기보다는 글쓰기 전문가의 에이아이 글쓰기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다양한 유형의 글쓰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 회사에서, 기업에서 글을 쓰- 다뤄야 하는 그런 많은 직장인들이 써야 하는 글들, 글들이 어떤 유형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 유형들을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되는지, 그래서 템플릿, 프롬프트 이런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하나 좋았던 부분들은 예를 들어 뭐 예를 들어서 보도자료라고 하죠. 그럼 챗지피티나 여러 가지 에이아이 서비스에다가 뭐 우리 회사는 이런 회사고 이런 제품을 이번에 출시를 했으니까 보도자료를 잘 구성을 해달라고 하면 해주겠죠. 근데 그런 관점이 아니라 자, 기업에서 보도자료를 어, 내보낸다고 하면 어떤 목적으로 어떤 내용으로 구성을 해가지고 구성을 해야 보도자료를 작성을 해야 될까? 그래서 글의 목적, 내용 이런 것들을 먼저 그, 그 따져보고 나서 그 다음에 그래서 적합한 글의 구조들이 생기죠. 그런데 이 저자가 이따가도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 글을 많이 써야 되고 자주 써야 되고 그리고 자주 쓰는 글들은 약간 템플릿화 시키면 그럼 나중에 재활용이 좋으니까 어차피 어쨌든 일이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라면 템플릿화 시키면 나중에 재활용해서 글을 빨, 빠른 시간 내에 뭐 고퀄리티의 글을 만들어낼 수 있죠. 그래서 그 그런 맥락에서의 템플릿화를 시킨 다음에 그런 템플릿을 가지고 어떻게 문서를 만들어낼지를 이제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프롬프트를 만든 거죠. 그래서 기존의 그 글, 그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관점에서 글을 쓰는 것보다는 기본적으로 글을 어떻게 구성, 구성하고 만드느냐라는 관점에서 그러면 이제 구성을 하고 템플릿을 만들다 보면 프롬프트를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되는지 이렇게 글쓰기 전문가 관점으로 보여줬기 때문에 그 점이 다른 책하고 좀 차별화되는 그런 부분 같습니다. 이 저자는 이 스피치 라이터라고 본인을 소개하고 있는 정태일 님이시고요. 브런치에 계속 연재를 하고 있고, 카카오 브런치요. 그리고 현재 여섯 권을 출간을 하셨고, 주로 이제 직장인의 글쓰기라는 주제로 저술, 강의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음, 좀 소개를 드리면, 책의 목차는 총 다섯 개 파트예요. 그런데 이 다, 모든 파트에 모든 글을 쓰는 뭐 템플릿과 프롬프트로 빽빽하게 있느냐 하면 사실은 이제 그렇진 않아요. 오히려 그 부분이 저는 더 좋더라고요. 실제로 파트 삼에 해당되는 유형별 글쓰기 프롬프트에는 다양한 글 유형의 글들, 그리고 글을 어떻게 구성하는지, 그래서 템플릿과 프롬프트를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는 주로 파트 삼에 많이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전에 파트 일에서는 뭐 글쓰, 직장인 글쓰기에 대한 뭐 기본적인 뭐 생각들, 뭐 자신의 경험들, 이런 얘기들과 그리고 챗지피티와 생성형 에이아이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런 내용들을 간략하게 소개를 했고, 파트 이에서는 오히려 이제 비즈니스 writing을 어떻게 하는지 여기에 대한 원칙을 좀 설명을 하고 있어서 파트 이에서는 에이아이, 챗지피티, 프롬프트 이런 내용이 그렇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런 내용들은 파트 삼에 꽉꽉 채워져 있고요. 그리고 나서 파트 사에서는 이 하지만 글쓰기를 에이아이에다가 뭐 의존만 할 수는 없으니까 실제로 글쓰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그 인간으로서 에이아이를 활용을 하고 본인의 인간으로서 글쓰기도 꾸준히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런 내용들이 파트 사, 네 번째 파트에 있고요. 마지막으로 다- 파트 오에서는 이제 개인 브랜딩을 위해서 글쓰기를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역량을 키워야 되는지 이런 내용으로 전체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파트 일부터 한번 차례대로 가보죠. 파트 일은 총 이제 다섯 개의 주제이고요. 이 목차들을 보면, 항목들을 보면, 이 꺾쇠로 돼 있어서 기본적인, 기본적인 정의, 예, 항목들, 그리고 나서 뒤에 설명들, 이런 식으로 다 붙어 있어요. 이런 습관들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 저자의 성향을 좀 반영한 것도 같아요. 실제로 보도 자료를 쓸 때도 제목을 보도 자료는 꼭 한 줄로 쓰는 게 아니라 두 줄로 많이 쓴다고 해요. 그래서 첫 줄에는 아주 컴팩트하고 정리된 그런 제목이 있고 두 번째 줄은 이 첫 번째에 있는 제목을 보완하기 위해서 겹치지 않는 그런 설명 형태의 문장, 이렇게 구성을 좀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어, 이제 이번 파트 원에서는 직장인들이 이제 챗지피티와 글쓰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기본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이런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글쓰기를 좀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내용 자체가 뭐 새롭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뭐 기본적인 내용을 한번 뭐 리마인드 한다는 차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사용하는 모델, 여기서는 챗지피티를 주로 얘기를 하고 뭐 퍼플렉시티, 챗지피티, 클로드 이렇게 삼, 세 가지를 사용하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질문을 어떻게 하는지 질문의 힘, 또 writer's block, hallucination 이런 주제로 다양하게 좀 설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차례대로 한번 짚어볼게요. 생성형 에이아이 골라 쓰는 삼 대 생성형 에이아이는 자 이렇게 챗지피티, 퍼플렉시티, 클로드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음, 처음에는 이 저자의 경험들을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그 세- 사생활을 하면서 그 글을 이렇게 써달라고, 글을 전문적으로 회사에서 사, 글을 쓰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예, 오전에 요청을 해가지고 자, 점심 먹고 바로 볼 수 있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사실 글이 뚝딱 나오는 거 아닌, 아닌데 너무 자신을 좀 몰라주더라 이런 아쉬움부터 해서 어쨌든 이런 힘든 과정을 통해서 저희가 스피치 라이터가 된 과정들을 간단하게 경험 공유를 좀 하고 있고요. 어, 스피치 라이터로서 성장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성공하기 위해서 글쓰기 비법을 간략하게 한 세 가지 정도 설명하는데 음, 이거는 평소에 자료를 이제 습관적으로 모아두기도 하고 여러 버전 글들을 쓰고 그리고 템플릿을 만들어 놓으면 글쓰기가 수월해지는데 아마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많은 이제 템플릿들도 실제적으로 저자가 본인의 경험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나온 템플릿 같아요. 그래서 글쓰기 비법도 설명을 좀 간단하게 해주고 생성형 에이아이 특징, 뭐 챗지피티, 퍼플렉시티, 클로드. 요새는 점점 이제 많이 더러 이런 엘엘엠 서비스들이 뭐 어떻게 보면 서로 점점 뭐 닮아간다고 해야 될까요? 다른 애- 서비스 모델에서 발전한 기능들을 계속 그 포함을 시키니까 뭐 챗지피티에서도 검색이 좀 최근에는 이제 실시 웹 검색이 되고 있죠. 클로드도 얼마 전부터 웹 검색을 제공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일부 상위 모델에서는 네, 그런 좀 복잡한 기능까지 제공하는데 우선 뭐 이제 단순하게 얘기하면 챗지피티는 논리적인 글을 잘 쓴다. 퍼- 그래서 내용 정리, 목차 이런 것들을 잘하고 퍼플렉시티는 최신 정보, 검색, 출처 표기 이런 걸 잘하고 클로드는 좀 더 그 언어 모델이 사람의 그 언어 능력을 많이 좀 닮아서 문장 자체가 좀 세련되었다 이렇게 좀 정리를 좀 하고 있고요. 이것도 많이들 알고 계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실제적으로 신년사 작성을 할 때도 뭐 이렇게 사례를 들었어요. 뭐 이 사례가 무조건 옳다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보다도 뭐 참고하는 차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년사 작성할 때도 챗지피티로 뭐 최근 삼 년간 기업 신년사 주요 키워드 트렌드를 분석하고 이런 키워드별로 주로 사례와 통계 자료 수집은 퍼플렉시티로 하고 그 다음에 클로드로 전체 문장 구조 그리고 문장 다듬어서 초안 작성하는 클로드로 했다 이렇게 경험을 공유를 좀 하고 있습니다.